네, 안녕하세요. 헬스와 미치다!
골프에
헬프미 채널의 개그맨 임재백 반갑습니다.
이종혁 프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만나게 됐네요.
네, 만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이후로 <laughs> 못 볼 줄 알았는데 두 번째 영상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지금. 네? 첫 번째 시간에서는 저희 헬프미 채널에 대해서 어떤 채널인지 설명을 좀 드렸고 어떤 식으로 레슨을 할지에 대해서 또 우리 프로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두 번째 시간은 어떤 식으로 또 설명을 해주실 건가요?
오늘 첫 번째 제가 레슨 내용을 어떤 걸 할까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골프 레슨을 받을 때 가장 먼저 배우게 되는 골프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그립 잡는 법.
네.
근데 그립 이거 그냥 하나로 똑같이 잡는 거 아닌가요? 다 똑같이 잡는 것 같던데.
똑같이 잡지 않고 골프 그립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 종류별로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네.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프로님 오늘 그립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세 가지나 있다고요?
네. 네. 네, 세 가지 그립의 종류가 있습니다.
오, 어떤 게 있죠?
첫 번째로는 주니어 선수나 여성 골퍼분들이 많이 잡게 되는 이제 힘이 약하거나 손이 작으신 분들이 잡는 서로 손가락을 걸어서 잡는 인터로킹 그립이 있습니다.
인터로킹.
네, 인터로킹 그립. 두 번째 그립은 가장 대중적이면서도 일반적인 그립인 오버래핑 그립이 있는데요. 오버래핑 그립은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올려서 잡는 그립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냥 일반 우리 남성분들 가장 흔히 잡을 수 있는 그립이죠?
네. 네, 가장 대중적인 그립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저 역시도 오버래핑 그립을 잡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버래핑 그립 말고 세 번째 그립은 뭐죠?
세 번째 그립은 우리가 야구 배트 흔히 많이 잡으실 때 잡는 열 손가락을 다 움켜 잡는 베이스볼 그립이 있습니다.
네. 아, 그냥 이렇게 잡는 거.
네, 그냥 이렇게 움켜 잡는 거죠.
아, 이렇게 잡고도 칠 수가 있나요?
베이스볼 그립. 네, 이렇게 잡고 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아, 그럼 이게 이름이 베이스볼 그립이라고요?
네, 베이스볼 그립이죠.
야, 이 그립에 이름을 붙이는 것 자체가 좀 사치스러운데, 아, 심지어 저희 그 지인 중에 이렇게 잡고 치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개그맨 김대성 씨가 베이스볼 그립을 이렇게 잡고 골프를 치는데 구력은 지금 10년이 넘었는데 늘지를 않아요.
네. 제가 처음 봤을 때도 그립부터 지적을 했는데 안 고치시더라고요.
<laughs> 네, 아마 안 고칠 겁니다.
네.
아, 그동안 했던 버릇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걸로는 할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프로님 그립에 대해서 좀 배워봤는데 사실 저는 이제 그립 이렇게 잡을 때 힘을 너무 많이 줘서 한번 치고 나면은 거의 이제 뭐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꽉 쥐거든요.
네. 네. 네.
이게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되나요?
그렇죠.
이 그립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립을 살살 잡는 것보다 강하게 잡는 분들이 훨씬 비중이 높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은 살살 잡으면은 이게 채가 이게 돌까봐 그래서 공 안 맞을 것 같은 걱정이 돼서
돌죠. 네, 놓칠 것처럼. 네. 네. 어느 정도 힘으로 잡는 게 좋냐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는데요. 제가 개인적인 느낌으로 설명을 드릴 때 우리가 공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 준비를 할 때 공을 어떻게 잡죠?
살살.
네. 굉장히 가볍게 잡고 손목의 힘을 다 빼고 있을 거예요.
거의 뭐 새나 탁구공 쥐듯이 뭐 계란 쥐듯이.
네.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정도 그립이었으면 다 깨졌거든요.
네. 박살이 났겠죠?
<laughs> 그죠?
네, 공을 멀리 던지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준비를 할 때 가볍게 쥐고 손목의 힘을 다 빼고 있어요. 본능적으로. 네, 그래야 손을 뿌릴 수 있으니까.
맞아요. 오히려 세게 하면은 땅이 <laughs> 박히더라고요.
그죠? 힘주고 던지면 이렇게 던졌는데 공이 일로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공을 던지는 거와 스윙을 하는 거는 굉장히 비슷한데 골프 스윙을 할 때도 그립을 어떻게 잡냐? 우리가 공을 던질 것처럼 그 준비했을 때 그 힘으로 잡아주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힘의 악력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악력의 뭐 파워 게이지로 이제 숫자로 따질 수는 없겠지만은 느낌을 내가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정도의 요 느낌을 요 느낌 그대로 가져가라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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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요런 느낌으로, 그죠?
네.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네, 이렇게 잡아도 상관은 없지만 이런 그립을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는데 왼손등이 지금 주먹뼈가 다 보이죠?
네네. 스트롱 그립.
잡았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백스윙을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닫혀서 올라가기 때문에 네, 여기가 많이 닫혀있죠 이미.
네. 아, 어깨가 좀 올라가는 것 같네요, 이게.
예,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공이 잘 맞아봤자 왼쪽으로 가거나, 네, 왼쪽으로 가거나, 그래서 이게 싫으니까 보상 동작으로 클럽을, 열어서 치는 슬라이스가 나거나, 예.
예, 예. 아, 이렇게 좀 열어서. 아, 그럼 결국에는 뭐 훅 아니면 슬라이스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정하게 보내기는 쉽지가 않죠.
이게 이제 스트롱 그립인데 이게 안 좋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조금 이런 식으로 의도적으로 좀 잡긴 하나요?
네, 의도적으로 좀 스트롱 그립으로 이렇게 덮어 잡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 잡았다고 하지만 슬라이스가 더 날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가 무의식적으로 더 이렇게 열어칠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그럼 좀 너무 또 반대로 이렇게 잡으면요?
이렇게 잡으면 이제 위크 그립이라고 하는데, 네, 위크 그립이라고 해서 왼손 등이 거의 안 보이죠.
위크. 네.
근데 오른손 등을 지나치게 덮여잡고 이렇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올라가면서 아예 열려버려요.
그럼 이 뒤로 치는 건가요?
근데 거의 반대로 칠 수도 있죠.
이렇게 치는 거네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열리게 되는데 아까 스트롱 그립의 반대의 문제가 나오겠죠.
돌아가지도 않네 이게 또.
슬라이스가 난다거나 이게 싫어서 보상 동작으로 덮어쳐서 훅이 난다거나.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그립은 뉴트럴 그립으로 올바르게 잡아주시는 게, 네.
뉴트럴? 뉴트럴 그립은이죠. 뭐 한번 보여주시죠.
네, 뉴트럴 그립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면 제가 올바르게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그립을 잡는 시선이랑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립을 잡기 전에 클럽 페이스와 공의 위치를 굉장히 똑바르게 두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자, 어드레스를 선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공 옆에 두잖아요. 이때 클럽 페이스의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 게 너무 닫혀있지도 너무 열려있지도 않게 똑바로 스퀘어로 맞춰주셔야 되고, 그립의 위치도요, 너무 가운데도 아니고 너무 오른쪽도 아닌 살짝 비스듬히 대각선 쪽으로, 그립의 위치가 약간 왼쪽 안쪽 허벅지 앞에 올 수 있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고 위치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되고요. 이때 이제 왼손의 그립이 가장 중요한데, 왼손의 그립은 기준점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손을 보시면 이 두 번째 마디 부분과 손바닥에 이 살이 많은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서 그립을 잡아 볼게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립을 잡게 되면 여러분들의 시선에서 이 주먹뼈 있죠? 이게 두 개 정도 보일 거예요. 두 개 정도 보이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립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때 중요한 거는 엄지손가락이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앞으로 나가게 되면 손목이 굉장히 둔해지기 때문에 안쪽으로 살짝 당겨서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느낌. 이렇게. 그리고 오른손은 똑같이 그립을 잡았을 때 엄지와 검지 사이에 이 로고가 들어올 수 있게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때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이 너무 앞으로 나가면 로고를 다 가리게 되죠. 이때 이렇게 잡으면 또 오른손에 많이 둔해져요. 앞으로 나가지 않게 안쪽으로 당겨서 검지손가락은 총을 쏘는 느낌으로 살짝 앞으로 이런 식으로 잡고 놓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똑바르게 나오고 그립의 위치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게 왼손을 지나치게 돌려잡는 분들도 많아요. 훅 그립이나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의 시선에서 봤을 때 주먹뼈가 거의 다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닫혀서 스윙이 되기 때문에 공이 왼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반대로 왼손을 지나치게 안쪽으로 돌려잡는 위크 그립을 잡게 되면 오른손이 지나치게 덮여 잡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쉽게 열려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왼손의 그립을 항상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서 그립을 대주시고 살짝 덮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주먹뼈가 두 개가 보이시죠? 이때 오른손은 그대로 오른손은 약간 옆에서 들어오시는 게 좋아요. 위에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밑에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살짝 옆으로 들어와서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게 올바르게 그립이 잘 잡힐 거예요. 항상 공의 위치와 클럽 페이스의 모양을 똑바르게 맞춰주시고 그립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놓고 스윙. 올바르게 뉴트럴 그립을 잡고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그립을 위에서 봤을 때 주먹뼈가 두 개 정도 보이게 왼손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은 가볍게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올려서 아까 방아쇠 당기듯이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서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 모양이 굉장히 이상적인 각도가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 백스윙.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나오세요. 했을 때 공의 출발은 거의 오른쪽과 왼쪽이 아닌 정면으로 출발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네, 오늘 프로님과 함께 그립의 종류와 올바른 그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그립에 대해서 조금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자기 스윙의 문제점을 찾을 때 백스윙이나 다운스윙 같은 굉장히 큰 동작에서 문제점을 찾으려고 하세요. 근데 그 전에 가장 기초가 되는 골프 그립을 먼저 체크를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끄럽네요. 저도 안 맞으면 제가 쳐놓고 왜 이렇게 안 맞지?
네. 네.
백스윙이 똑같은 것 같은데 이랬는데 결국에는 그립이었군요.
네. 네, 그립을 체크를 무조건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는 그립을 잡았던 거를 풀지 않고 공을 계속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그립의 연습이 안 되기 때문에 공을 칠 때마다 매번 그립을 고쳐 잡고 공을 치고 다시 잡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 될 겁니다.
너무 부끄럽네요. 제가 그랬거든요.
네, 거의 그립 안 풀으죠.
한날은 뭐 이렇게 쳤어요.
네.
이렇게 쳐가지고.
네.
<laughs> 네, 오늘 두 번째 시간 또 오늘 이종혁 프로님과 함께 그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스와 미치다!
골프에 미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